언론인분들은 이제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순서 소개 드리겠습니다. 8일차 단식투쟁으로 윤석열, 서한현을 위한 한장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비상의 무동 공동의장단을 하연 양경수, 임진호 총위원장의 자론으로 내 보호시킵니까? 개월. 아버지의 품영. 여기 계실 시민 신승룡님, 윤석열 시의원, 모두들 진단, 극주생 시민 김민 바로 바로 앞으로 시겠습니다 아무나 우주 타야 바로. 오늘 오누인데본 무대야. 본 무대 근처. 여기 봐. 야우구가 윤석열 내한 대책을 위 그 주신 백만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정말로, 은불나게 고맙습니다. <laughs> 윤썹 열심히 갖신 사회방향 3상구동 공부장들과 함께 8일째 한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강지를 지켰습니다. 그렇게 결국 윤석열은 구속되었고 헌재 파면 선고는 기정사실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전 윤석열이 웃으며 구치소를 걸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행이 기자 기자, 어무서 중화를 반납하고 절박하게 외친 민주주의가 존재한다 생각되지 않으셨습니까? 습니다 광장에 흘려퍼진 청년들의 미래가 암흑하게 느껴졌습니다. 줬다 빼앗는 것이 더 기쁘다는 말이 있지요. 내일 대꼭 때리는 것이 윤석열이 웃으면서 걸어다운 적인 키운 눈을 내면서 다시 기워가도록 만들어야 할 테니까요. 우리 역사에는 3월 15일은 이승만 독재가주정선거로 국민주권을 방타한 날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부터 3월 15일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정의가 주권자 국민의힘으로 바로 세워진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부정 선거가 사1 5을 불러왔던 윤석열의 내란과 불법 타러비 디테일 병을 불러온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우리 팀이 황가안 의원 목소리를 높이시다 오늘 집에 갈 때는 목이 쉬어 있어야 믿는 시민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경찰은 매달에만국회의원어 맡고 남태변을 막아섰습니다 검찰은 윤석열을 위해 존재한 조직임을 자극했습니다 원한행주상공은 헌법부 집 장관설 판결도 외면하고 거부권을 낭발하며 윤석열 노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 도대체 정포가 있기로 한 것입니까? 없습니다! 내란에 동조하고 지력한 자들, 내란 시계를 오공하고 원전적 시장을 파괴한 자들, 장관, 군인 국민, 국민의힘 극우세력 이제 낱낱이 색출해서 처벌하고 역사에서 지워버립시다 아! 여러분 윤석열을 시선하고 우리는 혹시나 조금 느슨해지지 않았는지 돌아 봅시다 도 해야 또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윤선배를 파괴시키지 못하고 내란 대력을 적절하지 못한다면 그어는움도 실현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작은 차이는 뒤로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모두가 함께 이 광장에서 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약속합시다. 오늘부터 윤석열이 파면되고 재구속되는 그날까지 조금의 긴장도 늦치지 말고 모두가야 이 광장에서 함께 싸웁다 약속해 지시겠습니까네이상인공 의장단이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길을 내려온 민주노총이 선봉에 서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싸움스타! 진! 네! 고맙습니다!